안녕하세요. 성공한 프리랜서 강사님들. 힘들게 버셨는데 세금으로 다 나가면 너무 아깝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내 소득을 좀 더 똑똑하게 지킬 수 있을지 그 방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와, 돈은 점점 더 버는 것 같은데 매년 오월만 되면 날아오는 세금 고지서 보고 한숨 푹 쉬신 적 다들 있으시죠? 아니, 내가 번 돈 다 어디 갔어? 바로 이 생각. 여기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.
자, 이 문구 좀 보세요. 이게 딱 현실이잖아요. 옛날에는 뭐 가라 경비 좀 넣고 그랬다는데, 근데 요즘엔 어림도 없죠. 잘못했다간 세무조사 받고 정말 큰일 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는 무식하게 덤비면 안 돼요. 합법적으로 아주 스마트하게 접근해야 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.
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알아볼 거냐면요. 먼저 프리랜서가 왜 세금 때문에 골치 아픈지부터 시작해서요. 그 다음엔 일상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절세 꿀팁, 그리고 정말 중요한 기준점이죠. 연봉 칠천오백만 원을 넘었을 때 뭘 해야 하는지, 여기서부터는 이제 마인드를 바꿔야 합니다. 사업가처럼 생각하는 법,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프로처럼 세금을 관리하는 전략까지. 이렇게 쭉 한번 달려가 볼게요.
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프리랜서의 세금 문제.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요. 돈을 잘 벌수록, 성공할수록 세금 때문에 머리가 더 아파진다는 거거든요. 도대체 왜 그런 건지 그 속사정부터 한번 들여다보죠. 생각해 보세요. 수입이 계속 늘어나는데 예전처럼 그냥 강의만 열심히 한다? 아, 이제 그것만으로는 안 돼요. 핵심은 뭐냐면 이제는 내 돈을 스마트하게 관리하는 쪽으로 머리를 써야 한다는 거예요. 일만 열심히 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.
그러면 스마트하게 관리한다는 거 도대체 뭐부터 해야 할까요? 자, 두 번째 파트입니다. 일상 속 절세 습관. 이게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. 쌓이고 쌓이면 나중에 보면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들어내거든요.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것들 한번 짚어드릴게요.
자, 딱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이건 그냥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. 첫째, 사람 쓰면 인건비 신고 제때 하기. 둘째, 경비 쓸 때 아무 카드나 쓰지 않기. 셋째, 내 차도 경비 처리된다는 거 잊지 않기. 그리고 넷째, 사업에 쓴 돈은 십 원 하나까지 다 챙기기. 자, 그럼 하나씩 뜯어볼까요?
혹시 조교님이나 알바생 쓰시는 분들 계시죠? 그분들한테 월급 줄 때요. 반드시 인건비 신고를 바로바로 해야 합니다. 이걸 에이 귀찮은데 오월에 종소세 신고할 때 한꺼번에 하지 뭐 이렇게 미루잖아요. 그럼 바로 가산세 폭탄 맞는 겁니다. 돈은 돈대로 나가고 세금은 세금대로 더 내는 최악의 상황이 오는 거죠. 그러니까 매달 꾸준히 하는 습관이 정말 중요해요.
이거 이거 진짜 중요해요. 너무 당연한데 의외로 실수 많이 하시는 부분이에요. 사업에 필요한 경비는요, 무조건, 무조건 내 이름으로 된 카드로 긁어야 합니다. 학원 갈 때 넣는 기름값, 애들 책 사주는 거, 수업 자료 만드는 비용, 전부 다요. 내 카드로 쓰면 비용 인정. 근데 무심코 배우자 카드나 부모님 카드로 긁었다? 그럼 그냥 내 생돈 나가는 거예요. 단 일 원도 인정 못 받습니다. 이것만큼 억울한 게 없어요.
그리고 또 하나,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. 에이, 내가 무슨 사업자도 아니고 프리랜서가 자동차 비용 처리가 되겠어? 됩니다. 돼요. 리스든 렌트든 심지어 그냥 내 차라도요. 학원 왔다 갔다 하고 업무 보러 다닐 때 썼다면 전부 다 비용 처리 가능합니다. 이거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분들 진짜 많아요. 절대 놓치지 마세요.
자, 그리고 이런 소소한 것들도 절대 놓치면 안 돼요. 예를 들어서 동료 강사나 학부모 경조사비 챙기는 거 있죠? 이것도 업무 관련성이 있으면 비용 처리 가능하고요. 또 매달 꼬박꼬박 내는 지역 건강보험료, 이것도 당연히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. 티끌 모아 태산이에요. 진짜 꼼꼼하게 다 챙겨야 합니다.
자, 지금까지는 기본기였다면 이제부터는 레벨이 좀 올라갑니다. 세 번째 파트, 바로 연수입 칠천오백만 원이라는 이정표. 이 숫자를 기점으로 프리랜서의 세금 세계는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.
네, 바로 이 숫자, 칠천오백만 원. 이 숫자는 그냥 머리에 새겨두셔야 해요. 왜냐고요? 이때부터는 세금 신고 방식부터 내가 해야 할 의무까지 모든 게임의 룰이 바뀌거든요. 인생의 중요한 변곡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연수입이 칠천오백만 원을 딱 넘는 순간 여러분은 국세청으로부터 복식부기 의무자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. 말이 좀 어렵죠. 쉽게 말해서 그전까지는 그냥 가계부 쓰듯이 대충 관리해도 넘어갔다면 이제부터는 어엿한 회사처럼 차변, 대변 나눠서 꼼꼼하게 장부를 써야 할 의무가 생긴다는 뜻이에요. 이제 대충대충은 절대 안 통합니다.
그럼 뭘 해야 되냐? 딱 두 가지, 당장 하셔야 할 일이 생깁니다. 첫 번째, 괜히 가산세 물지 않으려면 홈택스에 사업용 계좌부터 등록하세요. 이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필수입니다. 무조건 해야 돼요. 그리고 두 번째, 드디어 절세의 끝판왕 중 하나인 노란우산공제에 가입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. 이건 진짜 엄청난 혜택이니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찬스죠.
자, 연봉 칠천오백을 넘었다면 이제 단순히 장부 정리만 잘해서 될 일이 아니에요. 아예 생각의 판을 바꿔야 합니다. 네 번째 파트, 사업자처럼 생각하기. 계속 프리랜서로 머물 것인가 아니면 정식으로 사장님이 될 것인가. 이 둘의 차이가 뭔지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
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제 수입이 이 정도 되면 가장 좋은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. 나를 공식적인 사업체로 만드는 거예요. 즉, 면세 사업자로 등록하는 걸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할 때가 온 겁니다. 왜 면세냐고요? 우리 강사님들이 하는 교육 서비스는 부가세가 면제되는 업종이거든요.
프리랜서일 때랑 사업자일 때랑 뭐가 그렇게 다르냐? 이 표를 한번 보세요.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사람을 써도 프리랜서는 그냥 삼 점 삼 퍼센트 떼고 끝이지만 사업자는 사 대 보험도 들어줄 수 있어요. 훨씬 안정적이죠? 또 거래처에 당당하게 면세 계산서를 끊어줄 수 있고요. 근데 진짜 핵심은 이겁니다. 바로 세액공제. 사업자가 되는 순간 사람을 뽑으면 세금을 깎아주는 것처럼 프리랜서 시절에는 꿈도 못 꾸던 어마어마한 절세 혜택들이 열리기 시작합니다.
자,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. 사업자 등록이라는 무기를 얻었으니 이걸 백 퍼센트, 아니 이백 퍼센트 활용해서 절세 잠재력을 폭발시키는 그야말로 프로의 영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사업자 등록한다고 하면 왠지 막 복잡하고 무섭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전혀 그럴 필요 없어요. 이건 그냥 내가 강사로서 한 단계 성장했다는 증거 같은 거예요. 자연스러운 과정이죠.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세금을 아낄 수 있는 훨씬 더 강력한 문을 열게 되는 겁니다.
말로만 하면 잘 와닿지 않으시죠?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. 똑같이 벌어도 그냥 프리랜서로 있을 때랑 사업자를 내고 세액 공제를 제대로 활용했을 때랑 내야 할 세금 차이가 이렇게나 벌어집니다. 특히 조교님 한 명만 제대로 고용해도 고용증대 세액공제라는 걸 받아서 세금을 정말 정말 드라마틱하게 줄일 수 있거든요. 이게 바로 사장님이 되는 것의 힘입니다. 결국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도 똑같아요. 프리랜서에서 개인 사업자 되는 거, 그거 별거 아니다. 오히려 세금 아낄 수 있는 방법만 더 늘어나는 거다. 이 한마디가 오늘 이야기의 모든 걸 말해주고 있죠. 이건 골치 아픈 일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새로운 기회라는 겁니다. 결국 여러분은 강의실의 강사이자 동시에 내 인생, 내 커리어의 씨이오입니다. 이제 강의 실력뿐만 아니라 재정관리 능력까지 갖춘 진짜 씨이오로 다음 레벨로 올라갈 준비 되셨나요? 오늘 내용이 그 길의 작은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